저희 환경의제 실험실에서는 무단투기를 어떻게 근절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찾다가 그 모든 거를 통합할 수 있는 게 시민들의 의식을 먼저 바꾸는 것이다. 그래서 의식 변화를 위해서 김쓰봉 챌린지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. 이 프로젝트 안에서 이제 쓰레기 봉투를 나눠주면서 의식을 개선도 해보고 또 설치물로 인식 변화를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시민분들이 이런 활동에 대해서 좋은 부분인 건 알고 계셨지만 막상 이런 실험을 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. 접해보니까 좋은 실험에서 좋다, 이런 실험은 계속했으면 좋겠다 라고 동참을 해주시고, 산더미처럼 쌓였던 쓰레기들이 한쪽으로 가지런하게 줄이 지어져 있다든지, 큰 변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작은 변화를 저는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